자, 수원 대일학원 재경관리사 부가가치세 파트 페이지 오백십사 페이지. 자, 객관식 문제부터 가보겠습니다. 다음 중 세금계산서의 기능이 아닌 것은 일 번 재화 및 용역의 공급 계약서죠. 세금계산서라는 거는 재화의 공급이나 용역의 공급이 일어나야 이제 발급을 하시는 거예요. 물론 예외도 있지만 일어나야 이제 발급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계약을 했다고 그때 세금계산서가 나가시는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답안이 일 번 바로 틀리셨고, 다음에 청구서나 영수증, 다음에 기장에 대한 기초자료, 그래서 증빙서류가 되실 수 있고, 다음에 세금을 증비, 증, 증명하는 세금 영수증이 될 수 있다. 뭐 다 맞는 얘기시고. 다음 아래 내려가 볼게요. 자, 이 번 필요적 기재사항은 제가 요 앞에 이제 문제풀이 할 때 한번 썼었죠. 그래서 필요적 기재사항 크게 네 가지. 일 번 작성연월일, 다음에 공급자는 등록번호와 성명 또는 등록번호와 상호, 다음 그러고 세 번째 공급받는 자는 등록번호, 다음에 네 번째 사 번에 들어가시는 게 공급가액과 세액이었죠. 그래서 답안에 가시는 거 사 번 틀리셨고요. 자, 다음 아래 내려가 볼게요. 자, 삼 번. 요게 이제 올해 개정사항이죠. 간이과세자 가시면 한번 얘기를 해드리긴 할 거예요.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 및 영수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기간에 대해서 적용되는 규정으로 답할 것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일반과세자 세금계산서 발급하실 수 있고요. 간이과세자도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간이과세자 중에 이제 어떤 사람이 발급할 수 있냐면은 간이과세자 중 팔천만 원 미만인 간이과세자, 다만 공급대가가 팔천만 원 미만인데 사천팔백만 원 이상인 자, 요렇게. 그래서 범위는 사천팔백부터 다음에 팔천만 원 미만 인 간이과세자에 이제 해당을 하시게 되면, 직전연도 공급대가가 요렇게 이제 해당을 하시게 되면은, 아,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가 있구나. 그러면은 이제 작년하고 동일하게 직전연도 공급대가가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자는 간이과세자를 바-, 다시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가 없다. 요번에 이제 신규 구간으로 생긴 간이과세자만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 답안에 가시는 거 일 번 틀리셨고, 그렇게 발급된 세금계산서는 이제 사가신 분들도 매입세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다음 또 갑니다. 이 번 위탁매매의 경우는 수탁자는 위탁자의 명의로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셔야 되고요.
다음 삼 번 재화나 용역을, 용역의 공급 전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 칠 일 이내 대가를 받기로 하게 되면은 발급받은 세금계산서의 매입, 매입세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인정을 해요. 그래서 대가를 받기 전에 세금계산서를 선세금계산서를 먼저 발행하시면은 칠 일 이내 대가를 받은 경우에는 인정을 해줍니다. 다음 사 번 과세대상 수입재화에 대해서 세관장이 부가가치세를 징수하는 경우에는 수입세금계산서를 발급한다. 오케이. 요건 뭐 전산세무 할 때도 하는 얘기고. 자, 내려가 봅시다. 사 번 다음 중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거 제가 앞에서 한번 얘기했었죠. 자, 그래서 간이과세자로부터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받은, 공급받은 경우에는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신청할 수가 없다. 틀렸어요. 제가 방금 간이과세자 중에 세금계산서 발급할 수 있는 자 있다 그랬죠. 이 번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는 거래건당 공급 대가예요. 대가. 부가세 포함입니다. 그래서 십만 원 이상 경우에 신청이 가능하고요. 다음 삼 번 재화를 사업, 공급한 사업자가 부도나 폐업, 요 얘기 제가 앞에서 했거든요. 요 앞에 문제풀이 때 했어요. 부도나 폐업 등으로서 이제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하기 어려운 경우가 되시게 되면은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를 신청할 수가 있다라고 제가 얘기해 드렸었고, 다방의 사 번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는 거래 시기가 속한 과세기간 종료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 아래로 내려갈게요. 자, 다음에 오 번 세금계산서 발급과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세금계산서는 원칙적으로 공급 시기가 인도주의죠. 그래서 재화를 인도하는 때 혹은 용역이 이제 공급한 때 맞는 얘기. 다음 그러고 이 번 사업자가 편의를 위해서 일정 기간의 거래액을 합계하여 한 번에 세금계산서 발급할 수 있다. 오케이. 그래서 보통 이제 일역월 합계를 다음 달 십 일까지 발급을 하시죠. 자, 다음 그러고 삼 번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가 있다라고 적혀 있는데 아니요. 사업자 등록번호가 없으시면은 세금계산서 발급이 안 되고요. 안 되고요. 다만 이제 수취하시게 되면은 거기에다가 이제 주민번호를 기재하셔가지고 매입세 공제를 받으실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다음 아래로 내려가, 어, 사 번 안 봤군요. 사 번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기 전에 세금계산서 발행하고 칠 일 이내 대가를 지급받은 경우 공급받은 자는 세금계산서로서 매입세액을 공제받을 수 있다. 이거 앞에 있었죠. 아까 삼 번에 있던 것 같아요. 자, 내려가 볼게요.
자, 다음 육 번. 부가가치세법상 영수증에 대한 설명이 다 잘못된 것은, 자, 잘못된 거래요. 신용카드 매출전표는 원칙적으로 영수증에 속합니다. 다음 이 번. 승차권, 승, 승선권, 항공권, 입장권 등도 당연히 영수증일 거고. 다음 삼 번. 신규로 사업을 시작한 간이과세자의 경우는 사업 개시일로부터 사업이 시작한 다음에 유월까지 영수증을 발급해야 되는 기간이다 라고 적혀있는데, 요건 간이과세자 가서 문제 있으시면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 간이과세자 얘기가 아직 아니니까. 다음 또 갑니다. 사 번. 법인도 간이과세자, 자, 법인은 간이과세자가 되실 수가 없어요. 아셨죠? 법인은 간이과세자가 되실 수 없습니다. 간이과세자는 일반적으로 개인밖에 안 돼요. 그래서 답안에 가시는 거 사 번 틀리셨고요. 자, 다음 칠 번 가볼게요. 자, 다음 칠 번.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공급하는 사업자의 등록번호, 성명 또는 상호, 명칭이에요. 다음에 공급받는 자의 등록번호, 다음에 공급가액과 부가세액, 다음에 작성연월일은 필요적 기재사항이다. 오케이. 사업상 증여에 대해서는 간주공급이 과세되므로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면제된다. 오케이. 다만 이 세금계산서에 대한 이제 발급 의무가 있는 게 직매장 반출 하나 있죠. 간주공급 중에. 자, 다음 삼 번. 세금계산서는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시기에 발급하는 것이 원칙이나 공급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대가의 전부 또는 일부를 받은 경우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다. 오케이. 맞는 얘기. 선세금계산서 있고요. 사 번. 부동산 임대 용역을 공급한 경우 임대료는 세금계산서 발급을 하실 수가 있는데 간주임대료 부분은요, 말 그대로 간주죠. 방금 위에서 간주공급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면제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간주임대료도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들어가시는 게 뭐가 있냐면은 TAT 이 급 하시다 보면은 부동산 임대 공가의 명세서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간주임대료 부분 전표 치실 때 건별로 치시죠. 그냥 답안에 가시는 거 사 번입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부가세 풀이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